말씀이 에스겔 골짜기에서 외치는 말씀과 같이 되게 하셔서 메말랐던 우리들의 모든 심령들이 회복되고 주의 성도들이 연합하여 큰 군대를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아직도 코로나의 위협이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지만은 우리들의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바꿔 주옵시고 또 실제로 모든 것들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전보다도 더 활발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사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세계의 어려운 경제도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들에게 더욱더 믿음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믿음 가지고 살게 하셔서 환경에 지배받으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어려운 환경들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전쟁의 공포에 시달리고 있는 우크라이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빨리 전쟁이 끝나고 회복과 평화가 그 땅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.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주셨사오니 감사함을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려운 모든 문제들을 능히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그와 같은 귀한 대한민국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많은 나라와 나누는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중에 임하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우리 중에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서 시종.